나도 대전에서는 꽤 잘 나가던 power mover였다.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삼 학년이 되었을 때 수련관에 춤추는 선배들을 만나 제대로 배우기 시작하였다. 나보다 잘하는 선배들이 많았지만 하나둘 제끼고 성장하다 보니 어느덧 대전에서 파워무브 탑쓰리 안에 있었다. 당시 내 친구 중 비보이 람보가 있었다. 나와 대전 파워무브 양대 산맥이었을 거다. 람보는 티아이피 출신으로 우리 친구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팀에 들어갔다. 당시 친구가 잘 나간다는 소식에 배 아팠던 기억이 떠오른다. 종강이라는 친구는 원래 우리 중에 춤통이었다. 천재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이미 중학교 때부터 에어트랙을 할 줄 알았지만 어린 나이에 칭찬을 너무 받아서 그런가 고등학교에 올라가서는 큰 활약은 없었다. 지금 생각해보니 천재는 아니었던 것 같다. 춤으로 밀린 종강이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유학파 디자이너로 성장해 현재 내 친구 중 가장 부자다. 이들 중에 단연 대전 최고의 power mover는 나였다. 이유는 그냥 내 기억이 그렇다. 내 인생 power move를 가장 잘하던 시절은 이천이 년인 것 같다. 난 가끔 그때의 영상을 보면 추억에 빠지곤 한다. 영상을 보고 나면 신기하다. 난 지금 저렇게 할 수 없으니까. 저 비보이가 진짜 내가 맞나? 라는 생각도 든다. 그런데 저 당시에 나의 power move는 전국에 나가면 명함도 못 내밀 정도였다. power move를 잘하는 비보이들이 넘쳐났었다. 지금 한국에서 보기 드문 에어트랙 기술은 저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할 줄 알았다. 어디 가도 쉽게 배울 수 있었던 에어트랙, 토마스, 나인틴 등등 이러한 기술은 현 시대에서는 어린 친구들이 배우기가 참 어려운 것 같다. 그래서 다시 나부터 에어트랙 좀 살려야겠다. 선배들이 에어트랙 다 연습하게 되면 보고 추는 아이들도 다 하게 된다. 어느덧 내 나이가 마흔에 가까워지고 있지만 다시 과거의 나처럼 power move를 살릴 것이다. 노장은 죽지 않는다. 다만 나이가 들 뿐. Old school never die.